작은 변화로 큰 행복을 만드는 과학적인 5가지 습관. 안녕하세요. 지식포차입니다. 여러분, 과연 행복은 타고나는 걸까요? 사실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으로 우리의 행복을 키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삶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5가지 과학적 습관을 소개할게요. 제 지인은 최근 직장에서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서 항상 우울해 보였어요. 그러다 하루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내 삶에서 뭔가를 바꾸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과학적으로 입증된 행복 습관을 실천해보기로 했죠. 2달 뒤 지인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인이 실천하는 이 습관들은 누구나 일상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바로 어떠한 습관들이 행복을 키우는데 도움이 될지 알아볼까요? 하나, 감사 연습하기. 하루에 한 가지라도 감사한 일을 떠올리거나 적어보세요. 진정한 감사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긍정적인 감정을 강화합니다. 둘, 다른 사람을 돕기. 일상에서 작은 친절이라도 큰 행복을 가져올 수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다른 사람을 도울 때 우리 뇌는 도파민과 세로토닌을 방출해 행복감을 높입니다. 셋, 경험에 투자하기. 가지고 싶은 물건보다는 여행, 콘서트, 새로운 동호회 활동 같은 경험에 돈과 시간을 쓰세요. 기억과 감정은 물건보다 오래갑니다. 넷, 사회적 관계 구축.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며 가족이나 친구와 시간을 보내세요. 연구에 따르면 행복한 사람과 어울릴수록 우리의 정서적 행복감도 높아진다고 해요. 다섯, 일상 속에서 경이로움 찾기. 자연을 관찰하거나 감동적인 이야기를 읽어보세요. 경이로움을 느끼면 우리의 문제를 더 작게 느끼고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위의 5가지 습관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행복의 열쇠예요. 중요한 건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꾸준히 실천하며 나만의 루틴으로 만드는 거랍니다. 한 번에 다 하려 하지 말고 한 가지씩 시작해보세요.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습관부터 실천해보고 싶으신가요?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큰 힘이 됩니다.